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요즘 최근에 제가 그 채널에 댓글이 좀 많이 달리는 게 플레이오에 관해서 좀 댓글이 많이 달려요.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조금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앱을 쓰실 때 여러분들이 조금 장기적으로 보셨으면 좋겠어요. 네, 장기적으로. 네, 왜 그러냐면은 레벨 있잖아요. 레벨이 올라가면은 얻을 수 있는 젬이 좀 더 늘어나요. 추가 획득이나 이런 게 생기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내가 지금 바로 구글 기프트카드 5,000원짜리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면 그걸 하셔도 되겠지만, 그거 하고 나서 이 앱을 안 쓰실 게 아니면 조금 장기적으로 보면서 레벨을 어느 정도 올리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는 계속 레벨을 올리고 있고, 그리고 이제 이 기본적인 시스템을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는 것 같아서 좀 설명을 좀 드려볼게요. 이게 하루에 게임으로 얻을 수 있는 젬이 8시간까지만 적용이 돼요. 8시간까지. 그게 무슨 얘기냐면은, 이게 이제 게임을 제가 플레이를 하면서 얻을 수가 있는데 플레이오를 통해서 게임을 해야 돼요. 이 게임을 한다. 그럼 나는 오늘 이거를 120분을 했냐 안 했냐, daily play time 나오죠. 저 120분이 넘어가면 젬이 안 들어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면 아, 이 게임은 오늘 더 해도 젬이 안 들어오겠구나. 그러면은 다른 게임을 하는 게 낫겠다 해서 다른 게임을 좀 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그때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지만 게임마다 젬이 레벨이 다 달라요. 지금 포켓몬고랑 포켓몬 유나이트는 이벤트라 4젬이고 나머지는 지금 제가 5젬짜리 위주로 많이 하거든요.
고도유님 슈퍼채팅 2300원 감사합니다. 아직도 플레이오 안돼요 유유.
저런 게 아무래도 젬을 더 많이 줄 수 있는데 무조건 많이 나오는 건 또 아니에요. 제 계정을 눌러보면은 여기 시계 아이콘이 있어요. 오늘 젬 획득할 수 있는 플레이 타임이 0분이에요. 끝났어요. 이게 원래 하루에 8시간까지 모을 수 있거든요. 근데 게임별로 보통 한 2시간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2시간 정도 그 게임을 플레이를 하면 더 이상 젬이 안 모여요. 근데 이제 2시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8시간 오늘 하루에 얻을 수 있는 젬을 다 얻었다 해서 끝나는 게 아니거든요, 사실. 여기 미션이라고 들어가 보면은 이렇게 오늘 할 수 있는 거 아니면 기간별로 할 수 있는 미션들이 이렇게 쭉 나와요. 여기서 얻는 건 또 별도예요. 지금 보면은 제가 퍼즐 스파이라는 게임을 30분 플레이해서 상자가 흔들흔들 거리고 있죠. 저걸 누르면 500젬이 들어옵니다. 오늘 얻을 수 있는 게 이미 끝났는데 더 얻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샤먼 디펜스라는 게임도 있는데 저거 지금 몇 분만 더 하면 상자가 다 차겠죠? 예, 저거 하면 또 차고, 기간으로 돼 있는 것도 마찬가지. 저만큼 플레이를 하면은 또 상자를 열면은 그만큼 젬이 들어오고 해서 여기 있는 것들을 좀 많이 활용해 보시는 게 좋아요. 그렇게 하고 또 이제 이벤트 말고 옆에 진짜 1일 미션 있는데 이거 완료하면은 위에 상자 열 수 있거든요. 다 열면은 하트를 얻어요. 하트 얻은 걸로 또 쓸 수 있는 게 있고, 메인 미션도 여러분들이 좀 완료하시면서 채우시면 좋아요. 연속 출석이나 뭐 이런 거. 여기 이렇게 친구를 들어가 보면은 제가 오늘 친구를 좀 많이 정리를 했어요. 원래 500명까지 모을 수 있는데 어쨌든 500명이었는데 좀 정리를 했고, 이 친구들을 보면은 플레이를 했는지 안 했는지가 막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같이 100코인을 얻은 사람들도 있고 못 얻은 사람들도 있어요. 이게 제가 영상을 1월 7일 날인가? 그때 올렸을 거예요. 좀 됐는데 그때 기준으로 봐도 그때 가입만 하고 이제 이 보상 코인을 못 얻으신 분들이 굉장히 생각보다 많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예 플레이를 안 하신 분들이 있어요. 가입은 했지만 이걸 써보질 않는다. 근데 이제 그 영상의 댓글을 보면은 왜 플레이를 했는데 코인을 안 줘요? 혹은 코인이 안 들어와요. 플레이도 안 하신 분들도 그런 댓글 남기더라고요. 조건들은 그때 영상으로 다 설명을 드렸으니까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쨌든 이렇게 코인을 모으시면 된다. 자, 그러면 여기까지가 일단 기본적인 내용인데 이제 약간 심화 내용을 살짝 설명을 드려보면은 이 멤버십은 아니지만 뭐 등급이 있더라고요. 이 등급이 올라가면은 보너스 젬을 더 많이 얻을 수 있대요. 근데 이 등급이 어떻게 올라가는지 제가 설명을 보다 보니까 월 말에 변경이 된대요. 그러니까 한 달 동안 내가 이 앱을 통해서 게임한 거랑 뭐 이런저런 조건들이 있거든요. 눌러보면은 조건도 알 수 있고 보너스 효과나 뭐 이런 것도 확인이 가능해요. 그리고 이제 젬을 또 얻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이 메시지가 아까부터 계속 떴잖아요. 젬 획득이 계속돼. 이게 왜 그러냐면은 친구 맺은 사람들이 게임을 하잖아요. 그분들이 하는 게임에 따라 저도 젬을 얻어요. 그분들도 얻지만 저는 오늘 얻을 수 있는 젬이 끝났다라고 나와 있지만 이게 계속 쌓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잠깐 사이에도 계속 들어오죠. 꾸준히 들어오기 때문에 자고 일어나면 이게 항상 꽉 차 있어요. 이 얻을 수 있는 하루 젬이 23,000개라고 하면 제가 저게 풀로 차 있어요. 그러니까 수시로 사실 저걸 열어줘야 되는 불편함이 있긴 한데 어쨌든 생각보다 잘 쌓입니다. 그래서 친구 추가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친구 추가는 사실 할 수 있는 방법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이 뭐 내가 포고 말고 그냥 뭐 이런 게임을 한다 쳐요. 어떠한 게임을 한다라고 하면은 여기 보면은 이 게임에 커뮤니티가 있어요. 여기에다 글을 쓰고 저렇게 보시는 것처럼 친추하고 같이 해요 뭐 이렇게 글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 저런 분들이 다 친구를 찾는 거예요. 여러분들도 여러분들이 글을 써서 친구를 찾거나 아니면은 저렇게 글 쓰신 분한테 친추를 보내시면 되고, 아니면은 영상에 여러분들이 플레이오 친구 찾는 글을 남기거나 아니면 그 여러분들의 아이디 내 링크를 저장을 해서 댓글로 남겨놓고 그 사람들이 이제 보고 친추를 하거나 아니면 댓글 남겨놓은 걸 보고 여러분이 친추를 해서 친구를 좀 늘리면 좀 더 많은 젬을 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친구를 많이 늘리면 또 좋은 점이 하트예요. 하트를 얻을 수 있는데 하트가 하루에 제가 10,000개씩 쓰는데 계속 쌓여요. 계속 늘어나. 이게 700 하트로 상자 한 번씩 열 수 있는데 여기서 젬이 나오거나 만젬까지도 나오더라고요. 만젬 나오면 3% 확률이라던데. 코인도 줘요. 전 여기서 600코인을 딱 한 번 얻어봤거든요. 600코인이면 꽤 괜찮죠? 그래서 하트 얻은 걸로도 여러분들이 젬을 충분히 많이 얻을 수 있고, 여기서 또 이제 부스트나 아니면은 그 계정 레벨업 할 수 있는 포션도 나오고 코인도 나오고 하니까 뭐 이런 것들 얻어보시면 괜찮을 거예요. 그래서 친구가 많으면 좋아요, 결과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친구를 많이 모으실 수 있게 이 영상 그 편집을 해놓으면 거기에다가 여러분들이 서로 공유를 좀 많이 해가지고 조금 늘리셨으면 좋겠어요. 약간 걱정되는 게 그거야.
다른 사람들이 막 친구 구한다 해서 막 초대를 보내고 막 늘렸어. 늘렸는데 나는 안 하고 어부지리만 노리는 사람들도 있겠죠. 그 친구들이 해주는 젬만 얻으려고 하는 사람들도 있겠지. 그러면 안 되고, 여러분들도 이제 틈틈이 플레이오를 통해서 게임을 해가지고 서로 젬을 얻을 수 있게 그렇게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외에도 혹시라도 관련해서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플레이오 앱 자체에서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아니면은 플레이오의 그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있죠. 그걸 통해서도 또 젬도 얻을 수 있고 거기다 질문도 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궁금한 내용을 저한테 물어보셔도 제가 다 답을 못 드려요. 왜냐면 저도 잘 모르기 때문에. <laughs> 왜냐면 저는 그냥 이걸로 젬만 모으고 있는 사람이라 젬이랑 코인만 모으고 있지 사실 그렇게 디테일한 내용들은 잘 모르거든요. 그런 거는 아무래도 이제 개발자 쪽에 문의를 해주시는 게 좋으니까 그쪽으로 문의를 해주시고, 저는 그냥 오늘 이렇게 제가 젬을 어떻게 모았는지, 코인을 어떻게 모으고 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젬이나 이런 걸 하트를 좀 많이 모을 수 있게 그 공간을 좀 열어드리려고 하는 그 목적으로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렇게 하면 여러분들도 아마 좀 젬도 많이 수월하게 모으고 코인도 모아가지고 기프트 카드도 한 번씩 현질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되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친구 링크를 이제 공유를 해야 되니까 그걸 좀 알려드릴게요. 왼쪽 위에 내 거 프로필을 누르시면은 메뉴가 나와요. 여기에서 더보기라고 있거든요. 더보기. 더보기를 들어가 보세요. 그럼 여기에 친구 초대라고 아래쪽에 있죠. 친구 초대를 눌러보면은 친구 초대하고 혜택 받기라고 있습니다. 파란색 부분 누르면은 여기에서 이제 복사가 나와요. 이거를 복사해서 다른 데다가 붙여 넣으시면 그게 내 거의 친구 코드예요. 그거를 여러분들이 공유를 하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 아이디 있죠. 계정 아이디. 저 같은 경우는 바꿨어요. 쌈밥으로, SSAMBOB로. 원래 그 포고 아이디랑 똑같죠. 저걸로 바꿔놔서 저런 아이디를 공유하시면 돼요. 근데 저 아이디는 여러분이 바꾸실 수 있으니까 사실 그 친구 링크를 남기시는 게 더 좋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거 있죠. PC에서 모바일 게임 할 수 있는 프로그램. 그런 거에서도 된대요. 전 안 해봤는데, 제가 컴퓨터에다 그런 걸 안 깔아놔가지고 안 해봤는데 그게 된다는 얘기가 있어요.
두유님 슈퍼채팅 2,300원 감사합니다. 화이팅!
녹스나 뭐 이런 거. 그래서 만약에 PC로 돌리실 분들은 그런 걸로 해보셔도 된다고 하니까 한번 테스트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